첨단 기술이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는 21세기. 고도로 선진화된 설계와 시공, 그리고 전문 기술력을 바탕으로 삼성물산 건설부문 G하이테크 본부는 하이테크 산업단지 건설의 발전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미래를 이끌어갈 최첨단 지식산업, 바이오 산업, 친환경 기술 산업, 나노기술 산업, 그리고 이들의 연구개발을 위한 R&D 센터 G하이테크 본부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노하우와 기술력으로 최적의 산업 공간을 창조해 나가고 있습니다. 멈추면 진화할 수 없습니다. 삼성건설은 1983년 삼성전자 반도체 라인을 시작으로 첨단 기술 산업단지 건설의 기술력을 축적하기 시작하였으며, 사업의 전문화를 위해 2001년 3월